제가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근원 물가 지수거든요. 금리 인하에 있어서 이 미국은 일반 소비자 물가보다 근원 물가 이 지표를 더 많이 참고할 거라고 밝혔었잖아요. 보세요. 올해 일월 달부터 현재까지 뭐 달라진 게 있나요? 안녕하세요, 달팽입니다. 정말 간만에 희망적인 소식이 들려왔죠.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이번 달 씨피아이 지수가 다행히 긍정적인 수치로 발표가 됐어요. 하지만 기적을 보여주진 못했거든요. 저번 달 삼 점 오 퍼센트였던 씨피아이가 이번엔 삼 점 사 퍼센트로 발표가 됐어요. 물가가 올해 일월 달부터 잡히긴커녕 꾸준히 오르기만 했잖아요. 뭐 그나마 이번엔 떨어져서 다행인가 싶다가도 결국 일월 달보다 물가 상승률은 오히려 더 높아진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시장이 환호를 하고 있어도 썩 좋은 상황은 아니라는 겁니다. 하지만 칠월 금리 인하 가능성 그리고 구월 금리 인하 가능성은 확실히 요즘 조금 살아나는 것 같아요. 하지만 다음 달 금리 인하는 여전히 가망이 없다고 해석해 볼 수 있겠네요. 그나마 상승만 하던 물가가 조금은 멈칫한 부분에 있어서는 이거는 매우 긍정적입니다. 하지만 아직은 안심할 수는 없거든요. 화면을 보시면 가스와 중고차 가격만 조금 하락했어요. 덕분에 씨피아이가 이번엔 조금은 낮게 나온 거예요. 소비자 물가지수가 뭐예요? 대표적으로 많이들 구매하는 상품이나 서비스들의 가격 변화를 나타내주는 그래프잖아요. 특히 중고차는 이 미국 소비 측면에서 영향이 굉장히 큽니다. 이 중고차 가격이 하락하면 소비자들은 어떻게 하겠어요? 자동차를 구매할 때 더 적은 돈을 지출하게 되겠죠. 중고차 가격이 하락하면 뭐 새 차 같은 경우도 가격 경쟁력이 떨어지니까 새 차 가격도 인하될 가능성이 늘어날 거고요. 이런 현상이 나타나면서 이게 물가 지수에서 자동차 및 운송 서비스 부문에 같이 물가 하락으로 이어지게 되는 거예요. 이러니까 이번 달 발표된 물가 지수도 이 가스와 자동차 가격 하락 덕을 볼 수 있었던 거예요. 하지만 가스나 자동차를 제외하고 다른 부문을 한번 봐보세요. 내려오질 않고 있죠. 이 서비스와 음식, 주거지 이런 인플레이션은 오히려 더 나빠졌어요. 이래선 금리 인하에 대한 자신감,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는 건덕지를 미국은 여전히 찾지 못하고 있을 겁니다. 제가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근원 물가 지수거든요. 금리 인하에 있어서 이 미국은 일반 소비자 물가보다 근원 물가 이 지표를 더 많이 참고할 거라고 밝혔었잖아요. 보세요. 올해 일월 달부터 현재까지 뭐 달라진 게 있나요? 전혀 없죠. 올해 일월 달부터 현재까지 근원 물가는 고작 영 점 삼 퍼센트밖에 안 내린 수준이에요. 개미 코딱지만큼 내려갔어요. 앞으로 이 정도 속도로 내려간다면은 우린 고금리 구간에 생각보다 꽤 오래 갇혀 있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 연준이 목표로 하는 건 이 퍼센트대니까요. 이 속도라면은 이 퍼센트대까지 정말 수년이 걸릴 수도 있을 거예요. 이렇듯 당분간 물가 상승률도 기적처럼 잡힐 순 없을 거라는 겁니다. 물론 잡히긴 하겠지만 지금처럼 굉장히 느린 속도로 하락할 것 같아요. 그래도 이번 물가지수가 예상치보다 낮게 나온 건요, 시장에 꺼져가던 불씨를 다시 한번 지펴줄 수는 있을 거예요.
올해 칠월 혹은 구월 첫 금리 인하 가능성을 한층 더 높여주겠죠. 그래서 우리는 칠월 그리고 구월 전까진 물가 보고서와 일자리 보고서를 이 두 가지만큼은 꼭 챙겨보시면 좋다는 겁니다. 미국이 금리를 빨리 내리기 위해서는요, 물가 쪽에서 실마리를 찾던가 고용 쪽에서 실마리를 찾아야 하는 상황이거든요. 우리나라 한국은행처럼 미국의 연준도 통화정책 목표는 똑같습니다. 물가 안정 그리고 완전 고용이죠. 이 두 가지를 필수 목표로 하면서 존재하는 집단이에요. 근데 요즘 고용시장도 보면요, 분위기가 살짝 달라지고 있거든요. 뭐 여전히 강력하긴 하지만 삼월에는 약 삼십일만 개의 일자리가 추가됐었는데요. 최근에는 약 십칠만 일자리에 그쳤어요. 실업률도 삼 점 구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고요. 일자리 수가 낮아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노동시장이 살짝 루즈해지겠죠. 노동시장이 루즈해지면 경제성장률도 살짝 떨어지겠죠. 경제성장률이 낮아지면 당연히 사람들도 소비 심리가 더 위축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소비를 덜하게 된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소비를 평소보다 덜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물가 하락에 일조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다는 거예요. 이래서 앞으로도 물가 보고서와 일자리 보고서는 무조건 챙겨보시는 게 맞고요. 현재 이 두 가지 지표 모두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을 높여주면서 시장이 또 환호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최근 시장과 코인 시장이 활활 타오르는 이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현 시장에 모인 돈들은 낙관적인 쪽으로, 그러니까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을 조금 더 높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빠르면 칠월, 늦어도 올해 구월쯤으로요. 이번에 발표된 물가 지표가 긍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겠죠. 제 주관적인 생각으로는요, 여전히 칠월 첫 금리 인하보다는 아직까진 구월 첫 금리 인하가 가능성이 조금 더 높지 않을까 싶고요. 현 시점에선 각자만의 투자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현금 삼십 퍼센트는 꼭 쟁여놓은 채로 구월까진 최대 칠십 퍼센트의 비중 정도로 투자하시는 게 지금으로선 이상적이지 않을까 싶거든요. 방금 보여드린 자료를 보시면 이번 물가 지표가 좋게 나오긴 했지만 내려가는 속도가 실제로 너무나 루즈하기 때문이에요. 연준이 목표로 하는 건 이 퍼센트대, 이 정도 속도라면 수년이 걸릴 수도 있을 겁니다. 물가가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긴 하지만 막상 또 칠월 혹은 구월이 되더라도, 그때가 되더라도 연준은 금리를 내릴 만한 구실을 아마 찾지 못하고 있을 가능성도 우린 배제할 수는 없을 거예요. 적어도 최소 칠월 전까진 금리 인하가 나올 가능성은 굉장히 낮다고 해석해 볼 수 있을 거고요. 열심히 적립식 투자로 매월 인생의 이자율을 높여나가시는 투자자분들께서는 이유 불문하고 열심히만 모아나가시면 됩니다. 향후 금리가 올라가는 일보단 금리가 내려갈 수 있는 폭이 훨씬 더 크기 때문이에요. 향후 금리 인하가 되고 나서 양적 긴축이 아닌 양적 완화까지 나오게 되는 순간, 과거처럼 또다시 연준의 돈 복사기가 켜지는 순간, 그 순간엔 또 한 번의 거대한 물결이 일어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산시장의 격변으로 또 한 번의 빈부격차가 일어나게 되겠죠.
현금보다 우량한 자산을 가지고 있었느냐 없었느냐, 여기에서 판가름 나게 될 거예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조금 더 현명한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꼭 명심하세요. 투자는 지금 현재가 아니라 미래에 베팅하는 건강한 행위라는 것을요. 미래에 내가 더 안정적인 사람이 되기 위해서 우린 현재도 투자를 하고 있는 겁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전직 펀드 매니저가 직접 운영하는 역사와 실력을 겸비하고 있는 가치투자 클럽과 더 실질적인 정보를 제공해 드리려고 이벤트 지금 콜라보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들어가는 비용이나 회비는 전혀 없고요. 완전 무료라는 뜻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댓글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댓글 링크를 클릭해서 유안타증권 계좌를 개설하시고 주식 포함 잔고 삼천만 원 이상이신 구독자분들께 전직 펀드 매니저가 직접 관리하는 가치투자클럽의 종목 추천 서비스를 제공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신이 주식 포함 삼천만 원 이상의 투자자라면 이번 기회에 유안타증권도 이용해 보시면서 누적 수익률 칠백구십오 퍼센트의 가치투자클럽의 종목 분석 그리고 추천 서비스를 제공받아 보시는 것도 멋진 메리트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